이용TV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4월 1일입니다. 오늘은 원래 방송 계획이 없었는데 캘거리 부동산 협회에서 오늘 자료를 발표했습니다. 오늘 캘거리 부동산, 불타는 캘거리 부동산 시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겁습니다. 캘거리 주택시장이 캐나다 전역에서 가장 지금 뜨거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집이 없어서 못 팔 정도입니다. 새 매물 대비 판매 비율이 무려 84%입니다. 캘거리 부동산 협회의 통계 자료에 의하면 이 같은 열기는 3월 열기는 2006년 이후 무려 17년, 18년 가까이 만에 처음이라고 합니다. 대단한 열기입니다. 특히 단독주택도 거래가 많고 상대적으로 접근성이 용이한, 가격이 상대적으로 싼 타운하우스와 아파트는 거의 정말 없어서 못 팔 지경이고요. 수요가 넘쳐난다고 합니다. 통계자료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캘거리 부동산 협회에 따르면 benchmark price가 59만 7,600달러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서 10.9% 상승을 했습니다. 총 거래량은 2,664채가 거래됐는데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10% 이상 늘어났고요. 새로 시장에 나온 매물은 3,172채로 줄었습니다. 이 가운데 단독주택의 가격은 73만 9,700달러로 14%가 뛰었고, duplex 스타일이죠. Semi-detached price는 65만 8,000달러로 13.6%가 상승했습니다. 캘거리에서는 low-rise라고 하는데 타운하우스가 44만 8,700달러로 20.4% 뛰었습니다. 밴쿠버 지역에서는 one bedroom 가격도 이 정도 되는데 타운하우스가 44만 8,700달러, 그리고 아파트는 17.1% 상승을 했는데 33만 7,700달러입니다. 최근 캘거리 쪽으로 이주하시는 분들이 많고 또 에드먼턴도 많이 가시는데요. 상당히 가격 상승세가 이어질 것 같습니다. 실제 광역 밴쿠버에서 캘거리, 알버타주로 이주해가는 전출 인구가 10,000명 가까이 된다는 그런 통계가, 비공식 통계가 있습니다. 캘거리 부동산 협회의 앤메리 루리 회장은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2006년 이후에 이렇게 시장이 뜨거운 것은 처음 본다. 그리고 앞으로도 지난 2년간 유입 인구가 많았기 때문에 상당히 주택시장이 강세를 띠고 가격 상승은 이어질 것으로 보면서 한편으로 시장에 나오는 매물은 점차 더 줄어들 것으로 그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지역별로 보면요, 이쪽 캘거리는 City of Calgary 쪽을 도시별로 이렇게 나누어서 판단을 해보면 한 8개 구역으로 나뉘는데, 이 가운데 South 지역은 58만 5,900달러, South East는 58만 4,000달러, 상대적으로 가격이 싼 지역은 East로 43만 6,200달러인데 무려 상승폭이 24.9%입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부촌이 많이 몰려있는 West 지역은 71만 9,300달러로 11.7% 상승했습니다. 71만 9,300달러 이 정도면 광역 밴쿠버에서는 아파트 평균 가격입니다. 예. 가격차가 이렇게 나다 보니까 집값 때문에 혹은 주거 문제 때문에 고통을 받고 있는 새 이민자 또는 젊은 세대들은 주택 마련을 위해서 상당히 캘거리 쪽으로, 특히 또 에드먼턴 쪽으로 많이 이주해 가는 것 같습니다. 참고로 광역 밴쿠버 부동산 시장 3월 거래량은 2,415채가 거래가 됐습니다. 당초 예상보다 좀 낮았는데요. 그것은 아마 통계가 지난 금요일부터 오늘 월요일까지 부동산 협회가 쉽니다. 통계가 잡히지 않았고, 이 통계는 잔여 통계는 아마 4월로 넘어갈 것 같습니다. 새 매물 대비 판매 비율도 47% 선에 머물고 있습니다. 이에 비해서 캘거리는 84%가 넘습니다. 대단한 시장입니다. 내일 아침에 광역 밴쿠버 주택시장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여러분.